동영상을 찍고 계신디야. 아이고, 부지런하셔.
아니 근데 송경률은 도대체 왜 안 나오는 거야?
오늘 저기 가시네. 강남중녀 이혜진이 촬영하러 거기 간다.
아, 어. 오예.
돈 벌러 갔어.
돈 벌러 갔어?
아이고.
우리가 선두네.
응. 지나가야 돼.
걔들 아버지가 형제고 교원이는 지금 3년이 살고 교돈이는 천안에 있잖아. 동네 애들이니까.
걔들은 봤어. 장동훈이 뭐
걔들이 동네 애들이야.
봤어. 걔들은 봤고.
아, 선배님.
아이고 힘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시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여보세요?
가평 휴게소에서 자다 차에서 자다가도 그놈 벌써 열받아.
야, 너 이 쓰레기로 나를 쳐.
아, 막 열받아 죽는 줄 알았어. 거기서 그냥 놀러 신랑하고 놀러 가는데 피곤해서 그 차에서 자고 있는데 거기서도 꿈속에서
아이고 세탁소 때문에
크레인 걸린 건지 뭔지 힘들나게.
거의 다 박대는 사람 있잖아. 제일 즐거운 사람이라고 나는. 산소에 막 밟고 다니는 산소 마당이 없잖아. 막 밟고 다니고 그 영혼과 같이 이렇게 왔다 갔다 매일 하니까 막 즐겁잖아.
아니 그 잠을 제대로 못 자지.
아니 자오지 않아. 그게 즐거운 거야.
다들 짝 놀래갖고.
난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자다 깬다니까.
나 아, 영혼을 어떻게 알아 우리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은.
그거 얼마나 좋아. 아, 한 적이 한 번도 안 돼 있어봐. 1년 365일 한 번도 안 와봐. 얼마나 저렇게.
아니 그러니까 뭐 고속도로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나마 지나가다가 들린대. 놀러 가다가.
아니. 산에 올라가면 산소가 하나 있긴 한데 산 외지가 이렇다고 한 번도 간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얼마나 추운데. 왜 거기까지 붙은 거지?
내가 아는 800불
거기다가 왜 심어놨냐. 그 양반이 거기다 심어놓은 게 아니라 묻었냐 이 말이야. 옛날에는 젊은 올라가고 거기가 올라가서 심었다니까.
내가 지게지게 올라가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산 올라가 산소가 있어요 거기에. 미친 거지.
산 많이 다녀보면은 꼭 산소 꼭 끝까지 가갖고
또 올라가? 아 참 25,000원. 그만 올라가 이제. 아.
아니 마지막에.
2번 한 번 쓰지요 뭐. 2번 한 번 쓰지요.
6만, 4명에 6만 원이요? 그래야지 골라서 근데 6만 원도 안 되네. 얼마 됐지? 4명에 그럼 한 장에 23만 원이라고? 젊은 형이 저쪽으로 간 거야. 금성이나 하나.
없는 눈은 안 떠갖고 이렇게.
그래도 그냥 거기 없냐, 이거 없냐. 그 기사님까지 딱 30명. 예. 예.
여기가 쓰레기 버리는 데가 있네.
예. 저 8만 원짜리 얼마죠? 예. 예. 예.
뭐 먹었어?
아이고.
해줬어. 네.
예, 예.
밑에다 놔둬. 밑에다 놔둬.
예, 예.
아니 오늘 채소 먹지도 못하는데 뭐 짜장면 드시고 막 그냥 가시지.
계산 중 서경이 새끼. 이름을
아, 김기둔 방이라고 해놨어.
가족방 아니면은 이제 할매 채팅방 우리는 이름을 지어.
우리 거래처에 화장품이 진짜 많아.
영추 이식기. 그래야지.
이게 뭐냐면은 여성들 하면은 그룹으로 구성돼야.
헷갈리지.
이게 날짜가 조금 지난 건데, 뭐 스프레이, 선크림 같은 거.
조금 뭐 주면 빨아.
이게 다
그래야 무슨 빨리 하고 하는 거야.
아깝더라고.
인생이 동생 똑같아. 뭐냐 하는 거야.
얼굴 닦을 때 쓰는 거 있잖아. 이게 뭐야? 크림 그런 것도.
달라고?
많고.
다른 거 찾는 거지.
가시죠. 다 왔는데.
그거 뚜껑을 오픈한 지가 얼마?
오픈 안 한 상태에서.
지난 거는
근데 그런 거 써도 돼요? 개봉 안 한 거?
많이 지난 거는 안 해도 그냥 얼마 안
아, 우리 그렇지 않아. 과일을 그냥 몇 개 갖다 놨잖아. 일본
한두 달 정도요. 오빠, 한두 달 지나요.
한두 달 더 지났어.
그거야, 저거 기간이. 그게 여성 중앙한테 한 달, 한 달이 차잖아.
한 나는 바로 일사에
그대로 있어?
산산성
알았어.
후에 거기로 앉아.
이제 배가 오가는 섬에 한산섬 잘 밝은 밤에 수에 홀로 앉아.
오, 이렇게 찍어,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여기 나 있는 데서 찍어.
뭐지? 다음에?
이거 봐, 각도를 이렇게 잡아야지.
어디 수로 위에 홀로 앉아.
깊고 깊은 지름.
아니야.
조금 이 소나무도 약간 나오게.
수에 홀로 앉아. 깊은 사람 근심 하고 있나니.
그렇지, 조금.
그런 생각이 나네.
안산성 밟았는 밤에
수로에 홀로 앉아.
칼 옆에 차고.
큰칼 옆에 차고 와. 그 시름 하던 차에 어디서 일성호가는 나무야를 끌다니 그게 아 맞아.
야, 섬이 너 옆으로 갔잖아. 찍으라니까.
난 많이 식었어.
그 시름 하던 차에 어디서 일성호가는 나무야를 끌다니 그 키 깨끗하게 하나
소나무도 다
그게 거기 가면 하나님 가면 꼭 이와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쳐다보고서 바다와 꼭 이런 게 있다고. 그딱 생각했는데. 아, 오래 나오다 생각도 안 하네. 한산섬 밟아본 밤에 수위에 홀로 앉아. 큰칼 옆에 차고.